그때는 그 저 그 직동 그 더, 더 가면서 다리가 하나도 없었어. 전부 또랑으로 그냥.
어.
아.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일하는 날인데 일하다가 우리 사장님이 이 전화를 주셔가지고, 예, 우리 구독자님 중에 정정님이라고 계신데, 이 정정님께서 어, 배추전만 주문하셨어요?
아니요, 전병하고, 예.
전병도 주문하셨나? 전병하고 배추전을 주문해 주시면서 도깨비 나중에 오면은 저 배추전 좀 먹으라고 이렇게 돈을 이만 원을 이렇게 예, 맡기셔가지고, 제가 오늘 마침 예, 지나가던 길에 예, 맛있는 이 배추전에, 아이고, 자, 어, 이것도 이렇게 라면 하나 끓여 이렇게 하면 이게 요기가 됩니다, 여러분. 예, 다시 한번 정, 어, 닉네임 정정님께 예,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저희 지역에 이렇게 저 배추전도 팔아주시고 요것만 해도 고마운데 또 이렇게 예, 제가 먹을 수 있도록 배려해 주셔서 어, 좀 늦었지만은 예, 감사 인사 드립니다. 자, 함백산 도깨비 구독자 정정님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면서, 구미에서 이거 주문해서 잡섰던 분도 맛있다고 그러더라고.
예, 구미에서 저번에.
그분도 태백 출신이거든요.
아, 울산에 삼만 원.
예. 예. 아, 울산이면은 보, 우리 보리님인데 여자분이 또 전화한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 구미에 사시는 분이 주문 창원으로 보내고 자기네도 가져가고.
아, 그쪽으로. 아, 쉽게 말해 지인들한테.
예, 예.
아, 요리 좀, 좀 보내주시고 뭐 저리 좀 보내주시고 이런 식으로 됐나 보다.
예, 그래.
음. 자, 우리 정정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드립니다.
맛있게 잡수세요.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정정님. 음. 근데 이 집 전병이나 배추전을 먹어본 사람마다 그렇게 맛있다 그래요, 사장님. 오해된 심판이요.
예, 많이 가주세요.
사장님 죄송한데 젓가락 하나 좀 주실래요?
왜?
손이 짧아서. 네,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laughs> 이제 사실 여름에는 안 되죠, 그게.
그럼요.
음, 그렇지. 혹 가다 변질이라 되면 안 되니까. 자, 우리 정정님께, 예, 다시 한번 고맙게 맛있게 먹겠습니다. 옛날에 태백이 크기는 컸나봐. 태백 사람들이 전국적으로 그리 많아요, 아주.
아, 태백사람 십사만이, 뭐 십오만 되나 십, 십만이 나가시니 뭐 어디가 안, 안 계시지.
그렇지. 그 탄광 전성기 동안 계속 들락날락 했던 사람들이 얼마나 추억이 있겠어, 그쪽에. 그분들이 주문을 많이 해요. 옛날에 뭐 저랑 강원산업에 근무했네 어쩌네 막 이러면서 다 끌어온다니까.
저 빨리 쏘라, 이렇게. 음식 때 먹어야지. 기다리면 눈 아파네.
옛날에 사장님들 그 저 직동리 골짜기도 탄광 있었습니까?
그거는 모르겠네.
있었는데 크지는 않았어요.
야.
그냥 막 조금씩 하다가 말았어.
예. 음. 그 직동에서 사북 넘어가는 산길에 보니까 저 산 건너에 헌뜻 보이더라고.
이제 가져가신 이거는 이 집 거.
아이고. 음, 오늘따라 더 맛있네. 라면하고 배추전하고 이렇게 같이 먹으니까 맛있습니다, 여러분. 음.
안 됐어요.
아직 더 있어요.
예. 이달은 놀아야 돼. 이달은 놀고, 사월 달부터 매달 시작해야지. 경기만 좀 해놨다. 거기 한 이십오 일 되면 일 시작해야겠네, 뭐.
그래야 될 것 같아.
장미 아빠도 배추 키우는 선생님이래요.
아니요.
그럼 뭐 키우세요?
이거 그래도
나한테 등이면 이제 부치게 먹는 사람.
<laughs>
아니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뭐 이야기가 그렇게 돼가지고.
좋지 않아요?
어?
좋지 않아요? 사모님이 좋, 좋, 좋으시던데.
뭐
근데 그거 저걸 사다 봤나?
아니야. 내가 그거야.
안녕하세요.
어디나? 요, 요 강릉대
음.
거기 있는 친구하고 여기 운동싸움 여기 걸어왔다고요. 분치게 먹고 뭐, 뭐 얘기하다가
<laughs> 집이 어디세요? 거기서 여기까지 걸어오신다던데요.
절골이래 절골.
두 분 다요?
어?
두 분 다?
어디요?
아니 아니 그 같이 오신.
아니 그거는 여기 강강대.
예. 아.
그 뭐 무슨 아파트지?
거기 많아요. 선명도 있고 예채도 있고 에코빌도 있고 중앙도 있고.
아니 그 예, 예, 예채 있는 나
그 구멍에 예, 선명 삼차,
그 네 군데 있어, 네 군데. 서면 삼 차, 예채, 에코빌, 하이채.
에코빌, 중앙, 중앙 하이츠.
중앙? 아니 아니 하이채 하이채인가 저 저 어디 있는데?
그 장미 엄마가 거기까지 걸어오셔가지고 또 여기까지 오시는 거예요.
예.
아이고야, 대단하다.
그래 일본
그래 돌아오면 한 번데.
원래 하여튼 마음이 얼마 된다 하더라고.
어.
이야.
하, 하루는 저 처음에는 뭐 먹으러 왔지?
여기요?
요 위에, 아, 요 밑에 여기가, 그러니까 저 위가 뭐, 뭐를 먹으러 가, 가자고 이제 해가지고, 그 걸어갔다가 이제 운동장 갔다 오자 해가지고 왔단 게. 거기 가까 문을 닫았대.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일로 가자 이래가지고 여기 와서.
아.
그래, 이제 심심하면 일로.
<laughs> 한 분은 매봉산에 배추 키우시는 분이에요.
음.
텔레비에도 나오고 그러잖아요. 막 비로, 비로 주고 이럴 때.
음. 음. 그 요쪽에 있는 분이죠.
예, 예, 예.
아.
그, 테, 왜 텔레비에서 보셨죠? 저도, 예, 예.
예, 예, 그분이에요, 저분이.
저도 거기 매봉산에 거름 주시고 거름통 짊어지고 거름 주시는 거 봤거든요.
아.
가끔 보세요, 여기를.
케이비에스 인간시대인가 하여튼 뭐 여기 나왔어.
예, 예, 예. 예, 나왔어요.
아. 저분 집이 그 매봉산 꼭대기에 그 한 채 있는 그 집인데.
아, 저, 저 양반은 거기 사세요?
아, 제가 알고 나왔던 분은 그분이에요.
아, 그분이에요, 여기.
아, 위에 올라가면. 아, 그 맞아. 음.
아니, 그 전에 이제 오셨거든요. 근데, 뭐야. 텔레비에서는 못 보고 뭘 하시는 분인지는 몰랐는데, 텔레비에서 보니까 그 양반이에요.
음.
그래갖고, 아, 사장님 뭐 배추 기르신, 뭐야, 기술자시던데요.
음.
내가 그랬더만, 어디서 봤어? 이래서. 텔레비에서 봤는데요. 이래. 그래갖고 이제.
음. 아이, 노랗게 잘 구우셨네. 자, 이렇게 라면 하나에다가 이렇게 먹으면은 속이 든든하게 여기가 됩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 보셨는지 몰라도 정정님이라고 이렇게 댓글을 주시는데, 우리 정정님께서 태백산 전병을 주문하시는 에, 길에 도깨비 생각이 나가지고 에, 사장님께 돈을 이만 원을 맡기셨답니다. 그래가지고 사장님이 연락을 주셔가지고 제가 와서 오늘 이렇게 음, 감사를 좀 드리면서 맛있게 먹고 있어요. 그럼 사장님 대략적으로 어느 때까지 되고 어느 때까지 안 됩니까?
이제 이달 지나면 끝나죠, 뭐.
맞죠?
예.
음. 자, 태백산 배추전, 이거는 삼월달이 지나가면 벌써 날씨가, 예, 온도가 상승하고 이렇기 때문에, 예, 택배나 이런 건 못 하신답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음흠.
천천히 잡수세요.
아. 야, 이거 이렇게 많이 먹어도 될라나 모르겠다. 또 전병까지 나오네 또. 아이고 참. 아, 바삭한 전병. 음. 음. 바삭바삭. 아, 전병 맛이 기가 막혀. 전병, 전병, 태백산 전병, 바삭바삭. 크, 정말 탁 입에 물면은 바사삭 하는 게. 음. 아, 아, 뜨거울 때 먹으니까 더 맛있네. 음. 근데 우리 여자친구가 그러는데 이거는 식었을 때 먹어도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게 한 김 나가도 괜찮아요. 전병하고 저는.
그렇지 않아지?
예, 저는.
음. 그 요전에 사...
사모님 이제 운동 다니시기 좋겠다. 날이 풀려서.
예, 맞아요. 여기 오니까 글로 가고 싶은 생각이 한 개도 없대.
아, 다행이지.
너무 좋대.
난 다시 돌아가네 어쩌네 할까봐 그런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요.
안 간대.
아,
태백에 우리 사장님 대충 알고 계시겠지만은 내려온 지 일 년 됐잖아요.
예, 예, 예.
일, 작년 이때 왔어요.
아,
아, 태백이 너무 좋대.
어. 뭐 봄나면 사장님이 쉬는 날 뭐 산에 운동 삼아 산에도 가시고 뭐.
음. 막 요즘도 틈 나는 데를 계속 데리고 댕겨. 강가를 어디로 막.
요새는 어디 저런 데 가면은 달래 같은 거 많이 나올 건데.
뚝도 나올 때가 된, 꽃이 피더라니까요, 삼척 가니까.
아직? 아, 그래요?
음. 어제 보니까 막, 막 해.
아, 삼척은 이제 곧 감자도 심을 거예요, 하긴.
음. 여기하고는 어제 그 현지 사람한테 얘기해 보니까 계산상으로 한 달인데 한 달도 차이가 더 난답니다. 여기 사월 십일일 꽃 안 펴요.
음, 맞아. 거의 우리가 그냥 대충 알기 쉽게 한 달.
그렇죠?
예.
응. 어제 삼척 나가서 꽃구경도 하고,
어,
뭐 어떻게 보면 나, 남이 거 내려왔잖아요. 그래가지고 가능하면 특별히 험한 데 안 가면 같이 댕겨.
예. 그럼, 그럼 좋죠. 뭐, 온창이 집에 있는데.
음.
얼마?
오천 원이요.
언니 오천 원이요?
예. 예. 감사합니다.
응, 그거 갖다 줘. 아따 그것도 빽빽거리다가 네 이모 딸이냐?
아이고, 고맙어요. 이거 거스름 사원이 갖다 드리세요. 감사합니다.
아, 나는 그 집에 아드님이 하나 있다 그랬잖아요.
예. 아들이 하나뿐이에요. 어.
근데 나보고 아저씨 너무 진짜 고맙습니다 이래가지고 내가 감동 먹었다.
어. 어. 아, 결혼은 했어요?
응. 그럼
그러면 걸그적거리는 게 없네.
자기, 자기 모친을 나름대로 잘은 못하지만 잘 챙겨주셔서 고맙다 이거야.
예. 아,
그래서 내가 사람이 또 그런 말을 싫어할 사람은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참 사람이 됐다 이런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아,
우리 집에도 한 두 번 왔다 갔어.
아,
네. 우리 집에 언젠가 한번 한 두, 서너, 서, 서너 달 전인가 한번 왔을 때 집에 같이 왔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이런저런 얘기 하다가 난데없이 아저씨 너무 고맙습니다. 저희 엄마 잘 챙기고 이러니까.
음, 그러게요.
그 내가 참 얼마나 그 말이 고마운지 내가 더 잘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렇죠.
음, 음, 음,
맞아요. 괜히 막, 왜 또, 요즘 애들은 또 마땅치 않으면 틱틱거리고 막 이럴 건데, 말이라도 그래 하니까 얼마나 고맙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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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들이 그래도 됐다만.
음. 음. 원래 보통 보면 자기 엄마 뺏어간 것처럼 그런 식으로 반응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많아요. 맞아.
말하자면 당신 같은 주제에 어디서 감히 우리 엄마 같은 사람을 만나겠어라는 식으로.
네, 네, 맞아요. 예, 별, 별것도 아닌데.
그런 게 전혀 없어. 그래서 내가 마음속으로 참 어떻게 보면 별 말은 아닌데 그걸 고맙게 느끼더라고요.
다행히. 그, 아니죠. 아니요. 아니, 뭐, 나이가 있고 이렇다면 모르는데, 지금 한참 팔팔한데, 그렇게 엄마를 그렇게 해서 고맙다 하기는 조금 이른 감도 있잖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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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면 젊은 애들한테는. 그런데 그렇게 이야기할 때는 아주 됐다마는요.
내가 대부분 생각나는 게 바로 아, 된 친구다 이렇게 딱 나더라고요. 음. 그래 내가 속으로 아, 좀 더 잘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딱 나더라고요.
맞아요. 예.
그래서 내가 그 얘기 했어요. 자네 아들이 그렇게 참 고마운 얘기를 해서, 사실 이런 말 하면 안 되겠지만은 약간 요만큼 내가 거리를 두고 있었어요.
아,
남자 여자라는 거는 주변에서 가족들이나 아들이나 이렇게 반대해버리면요 부드럽지 못해요.
맞아.
아들이고 뭐고 필요 없이 우리만 잘 지내면 된다. 그거 안 돼요. 그거.
안 되죠. 예, 예. 그렇죠. 옆에서 그래도 호응을 해줘야 되지. 그 둘이만 좋다고 되는 일이 아니에요.
그저 두 분이서 건강하게 잘 지내면 됩니다.
응,
응원합니다. 뭐 이렇게 돼버리면 그, 그, 그보다 좋은 게 없거든. 그 우리 애들도 저 내가 한번 사장님들 말씀드렸지만 그 내가 애들한테 한번 의, 의도를 넌지시 물어봤어요.
그럼요.
아버지도 나이 먹고 호래비 돼가지고 홀로 이렇게 지내는 거 이거 너들도 바라는 바는 아닌 것 같은데 솔직히 톡 까놓고 하면 속마음을 얘기해봐라 했더니 우리 딸이 뭐라냐면 지금 보, 이거 좀 이따 볼지도 모르거든요. 아빠, 우리 아빠 책임 못 지니까 <laughs> 좋은 분 만나세요 이러는 거예요.
아,
또 우리 아, 우리 딸 성격이 또 그래요.
아,
자식, 부모 모시고 살 자식이 어디 있습니까 요즘에. 또 부모도 원치 않고.
맞아.
그 아빠가 두 분이서 의지하고 잘 지내신다면 그 이상 바랄 게 없어요. 우리 아들하고도 잘 지내. 이게 보통 이렇게 좀 각이 서잖아요. 다 그런 건 아닌데 우리 아들 녀석도 스스럼 없이 이렇게 뭐 얘기도 하고, 어, 또 그리고 우리 노모한테 잘해.
어, 아니, 성격이 좋다 그러니까.
꼭 뭐, 맛있는 거 예를 들어서 하잖아요.
네.
돼지등뼈 같은 거 만약에 하면 무조건 먼저 저런 데도 하나 퍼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여기서 먹는다.
아,
이거. 그런 모습이 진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은 내가 볼 때는 참 보기 좋은 장면이다 이거지.
아이고, 그렇죠. 진실이지, 그게. 뭐, 안 하는 사람은 하라고 해도 안 해요.
그렇죠. 아, 그걸 안 해요. 안 하는 사람은.
하라고 해도 안 해요.
그렇죠. 내가 왜 그런 걸 하냐고 이런 식이 될 수도 있다니까.
그럼요. 음.
그래서 자, 다시 한번 우리 도깨비 구독자님 정정님께 고맙습니다. 먹다 남은 건 제가 싸가가서 저녁에 일하다가 또 이렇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정정님 늘 건강하시고, 에, 에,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도 잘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정정님.